네. 네, 보훈처장님. 네, 좀 피곤하시죠?
네. 피곤하네요.
예. <laughs> 편안하게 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PT 자료 하나 보여드릴게요. 네. 이게 이제 저희 국가유공자로 등록이 돼 있다가 금고 이상의 실형을 받고 그 실형이 확정이 되어서 국가유공자 자격을 상실했던 분이 다시 그 자격을 취득한 그런 사례입니다.
네. 네. 네.
한번 쭉 보시면은 뭐 고엽제 후유증부터 참전 유공자, 그다음에 전상군경 등등 있는데요. 그 자격을 상실한 사유를 보면 다 중범죄 또는 흉악범죄, 심지어 배우자 살해, 강간 이런 독립유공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독립유공자였다가 이제 금고 이상의 실형을 받으면 자격을 상실했다가 다시 이제 자격을 득하는데 그 득하는 과정이 너무 쉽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반성 또는 뭐 모범수로 복역을 했다. 이런 정도의 사유만 되면 다시 이 자격을 획득을 하는 겁니다. 이런 내용 알고 계신가요?
네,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독립유공자한테 잘 대우를 해주고 그분들이 나라를 위해서 고생하신 것에 대해서 우리 후손들이 잘 받들어야 되죠. 그런 반면에 독립유공자도 품위와 품격을 유지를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근데 이렇게 정말로 뭐 살인, 강도, 강간, 강제추행 뭐 등등의 아주 국민 정서상 도저히 용납하지 못하는 죄를 저지르고 자격을 상실했다가 다시 자격을 득하는데 이런 데 있어서 우리 국가보훈처가 너무 안이하게 그리고 너무 과도한 배려를 하지 않느냐 이런 지적사항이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의원님 의견에 공감하고
네.
재등록 제도에 대한 개선 방안을 추진하겠습니다.
네, 공감하시죠?
네, 공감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 독립 국가유공자들에 대한 예우를 철저히 해드림과 동시에 그분들도 품위와 품격을 유지를 못했을 때에 불이익이 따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법 개정을 통해서 이번에 반드시 반영을 해야 된다 생각하고요.
네, 명예를, 네,
저희 의원실과 협조를 해서 법 개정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하겠습니다. 예, 올해 그 재향군인회 산하 상조회가 여주에 있는 학소원 장례식장에서 장례사업을 위탁을 하고 운영하는 과정에서 법률 위반 사항이 발견되어서 5월에 특정감사를 진행한 거 있죠.
네, 있습니다.
네. 관련 법률 위반 사항에 대해서 차장님 좀 알고 계십니까? 어떤 법률 위반 사항이 있길래 특정감사를 실시했는지요?
일단 저희들이 신규 사업을 하게 되면 복지심의의 심의 의결을 받도록 되어 있는데 그걸 이행하지 않았습니다.
예.
네.
자체적으로 갖고 있는 복지심의위원회의 심의 의결 없이 재향군인회 상조회가 이렇게 위탁사업을 하고 있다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우리 보훈처는 그거에 대해서 문제를 지적했음에도 불구하고 상조회가 국가보훈처를 상대로 집행정지 행정심판을 청구하는 등 우리 지금 국가보훈처의 행정지도를 따르고 있지 않죠.
네, 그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반기를 든 거나 마찬가지죠.
네.
네. 저희가 이 사건을 봤을 때 도저히 있을 수 없는, 다시 말해서 보훈처는 자체 규정에 의거해서 심의위를 통과해서 위탁 복지 사업을 하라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산하기관인 재향군인회 상조회가 그것에 대해서 전혀 수용하지 않고 오히려 행정심판을 통해서 지금 반기를 들고 있는 상황인 거 맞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이거는 도대체가 있을 수가 없는 일이고 어떻게 보면 우리 국가보훈처를 산하기관인 재향군인회가 만만하게 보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행정심판을 냈기 때문에 거기에 대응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예.
또 그것뿐만이 아니라 수익사업에 대해서는 직접 운영하게 돼 있는데 재향군인의 법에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탁을 이제 체결을 했기 때문에 그것도 위반된 사업인데도 불구하고 본인들이 행정심판을 낸 상황입니다.
우리가 일반 민간 조직이나 독립기구일 때는 모르겠는데 재향군인회가 국가보훈처의 산하기구잖아요. 산하기구고 국가보훈처의 자체 규정에서 법규 위반을 지적을 했는데 보훈처의 산하기관이 행정심판을 청구한다는 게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저는 우리 국가보훈처장님의 단호하면서도 확실한 의지의 표시가 없었기에 아까 제가 좀 말씀이 좀 거칠었는지 모르겠지만 만만하게 보니까 이게 재향군인회가 이렇게 법규 위반인 걸 알면서도 행정심판을 이렇게 걸고 이렇게 그 국가보훈처의 감사 결과에 대해서 불복하는 거 아닌가요? 저는 이거 상당히 이거는 문제가 있는 지금 일이 벌어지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수익사업에 관련해서 보훈단체법을 개정해서 그걸 어기는 경우에는 처벌할 수 있는 그 법안을 지금 내놓고 있습니다.
그러면 법안이 통과되기 전까지는 어떻게 합니까? 계속적으로 이렇게 재향군인회가 이런 위법사항을 하고 있는 것을 방치하고 있다는 건가요?
저는 이거는 분명한 수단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국가보훈처 산하기관인 재향군인회가 보훈처의 지시를 따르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더 강력하고 확실하고 분명한 그리고 쓸 수 있는 모든 행정력을 동원해서 이것을 바로잡지 않는 이상은 저는 국가보훈처장뿐만 아니라 국가보훈처의 위상과도 관련되어 있는 아주 중대한 사안이라고 보거든요. 좀 단호하게 대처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네, 대책을 강구해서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지금 우리 보훈수당이 인상됨으로 인해서 한 내년에 한 1,500여 분이 의료급여에서 불이익을 받을 수 있다 이런 이제 내용들이 많이 있고, 그다음에 이것이 이제 여러 부처와 관련된 건데요. 우리 국가보훈처는 이 국가유공자들이 보훈수당 인상으로 받지 못하는 의료급여에 대해서 좀 분명한 그런 대책을 세워야 된다 생각하십니다.
네, 저희들이 그 복지부하고 지금 협의 과정에 있는데, 어쨌든 그분들이 지속적으로 네, 의료 지원을 같이 병행해서 받을 수 있도록 협의하고 있습니다.
네, 김병욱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주호영 위원님 질의 순서입니다.